오랜만에 들어가서 한번 인사를 해볼까요? 인사 한번 드리고.
오랜만에.
사장님.
어머나, 어머 어머, 웬, 웬일이야?
<laughs>
일단 맛을 한번 봐보시겠어요? 근데 이게 입맛에 맞으셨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긴장되죠?
오늘 컨텐츠가 뭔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갑자기.
갑자기 들어와야 돼.
아, 오늘은 잊힐리야라는 술집에서 마케팅 회사를 하시던 분들이 창업한 거라 마케팅을 굉장히 잘하세요. 본인 소주를 홍보하는 데 있어서 오늘 한 잔 인스타 계정을 따로 파셔가지고 봤는데 감골에 넣으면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 저도 오늘 소주라는 또 새롭게 나오는, 심지어 참이슬 처음처럼이랑 같은 디자인의 병이기 때문에 전형적인 소주예요. 지금까지 전통주나 희석식 소주가 아님을 표방하는 소주들은 기존의 초록병 디자인을 비켜갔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생각을 들어보고 싶은 것들도 있었고, 당연히 술을 만든 사람들은 술집에 먼저 넣으려 하겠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술집 가면 새로운 술 안 시켜요. 저는 식사하는 장소는 술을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는 장소이기 때문에 새로운 술이나 독특한 술이 있으면 좀 시도를 잘 해보는 편인데, 일반 술집은 나 오늘 술 먹으러 가야겠다라고 친구들이랑 가는 거잖아요. 그럼 저 그냥 새로 시키거든요. 그래서 대표님이랑 좀 얘기를 해보면서 고깃집인 저희도 키워드도 같이 잡아보는 그런 콘텐츠를 만들 수 있겠다 싶어서, 저희 감꼬리 잡으려는 키워드들처럼 예를 들어 요즘 고깃집에서 다 이 소주 먹는다던데? 이런 식으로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하면 오늘 소주한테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도 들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미팅을 잡았는데 마침 또 맥형이 여기 대표님의 어머님이 하시는 가게를 몇 년 전에 촬영하신 적이 있고,
문래동의 골목집이 상권에 견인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오 년 전에 여기 골목집에 정말 좋은 영상을 한번 담아봤었거든요. 그런데 그분의 아들분이 또 바로 옆에다가 잊힐리야라고 창업을 하고 지금은 소주까지 만들어가지고 다방면으로 사업을 너무 잘하고 있는 분이 계셔가지고 일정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어쨌든 여기에는 이 골목집과 바로 옆에 잊힐리야, 엄마가 하고 아들이 하는, 오랜만에 들어가서 한번 인사를 해볼까요? 인사 한번 드리고.
오랜만에.
사장님.
어머나, 어머 어머, 웬, 웬일이야?
<laughs> 저 오늘 성음이 촬영 왔어요, 가게에서.
네, 성음이 가게에서 끝나고 저희 집에 오시면 안 돼요?
네, 성음에서. 아, 나 얼굴 뵈고 갈게요.
식사 좀 하시고.
아, 아니, 아니에요. <laughs> 오랜만에 또 옆에 와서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네, 이따 뵙겠습니다.
가게도 제가 맨날 보고 있어요.
아, <laughs> 바쁘신데, 네.
와, 씨, 끝도 없는 줄을.
그러니까 잠깐 들어갔다 나왔는데 진짜 어마어마하네. 성음아, 어머니한테 인사드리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성음이 오늘 새로운 도전도 하고 있으니까 촬영을 해도 되지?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야, 카메라를 들고 있으면서 촬영을 해도 되지?
네, 네. <laughs>
<laughs> 어, 안에 들어가서.
무료 촬영.
방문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전 대표랑 어떻게 약속을 잡은 거야?
제가 그냥 디엠 보냈어요.
야, 대단하다.
웰컴 드링크 먼저 챙겨드릴게요.
아, 웰컴 드링크.
어, 웰컴 드링크.
저희가 대나무술이라고 하는 전통주고요. 도 십일 도입니다.
어, 이렇게 웰컴주를 하는 이유가 있어?
여기 전통주점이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분위기 공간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전통주를 먹으러 오려고 목적의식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여기 좋아 보인다 가자 이러면 와서 당연히 소주를 시키려고 하는데 그때 이거를 딱 먹으면 뭐야 여기 전통주 맛있다 이러면서 이제 전통주로 넘어가는 거예요.
맛이 달달하니 좋네. 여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 이거 뭐예요? 이걸로 주세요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옆에도 그렇고 다 대나무술이잖아요. 그리고 저희는 대나무술이 저희 로고예요. 아. 이 잊힐리야 전용으로 만들어주셔서
여기에 잊힐리야는 소믈리에가 운영한다는 멘트가 있네.
모두가 소믈리에입니다. 전 직원, 저희의 원칙.
지금 매장 몇 개 생겼어?
지금 네 개.
다 어떻게 지인들이 하는 거야? 아니면?
아니요. 저희 신기하게 저희도 작게 이제 유튜브 하고 있잖아요.
어.
그 유튜브를 한 삼, 사 년 동안 계속 봐주셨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저희를 다 알아요. 막 이렇게 우당탕탕 했었던 가맹점과 본사의 그런 느낌이 아니라 너무 장점이 모여져 있는 일은 일인데 신뢰관계는 되게 깊은?
시행착오의 과정을
형 방금 전에 어머니하고 이, 삼 분 서서 이야기하는데 진짜 줄이 꽉 차게 서서 너무 놀랐어. 어머니는 지금도 직접 다 나와서 일하시고 보면서 변함없이 저렇게 하시니까는 지금까지 줄 서는 매장이 되는구나. 어머니한테 많이 배웠지?
당연하죠.
성훈이가 소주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뒤에 테이블도 먹고 있잖아. 소주 너무 맛이 궁금하거든. 그리고 만들게 된 계기도 궁금해서 그런 이야기를 소주 한 잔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고. 너 요즘에 피켓 들고 서가지고 하지?
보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 대단하더라고 그 용기가.
저 진짜 그거 하면서 제가 너무 행복해요. 일흔이 넘으신 형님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인생 이야기 듣는 게 진짜 너무 행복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쌀소주랑 좀 잘 어울리는 메뉴로 소개를 좀 해드리고, 저희가 방아전이 저희의 가장 시그니처 메뉴기도 하고, 그리고 얼얼전골이라고 한국의 마라탕이에요. 마라탕이 얼얼하다라는 그게 중국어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식으로 만들고, 요거 동파수육도 한국식으로 해석한 어저께 나온 메뉴인데 한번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쌀소주랑도 잘 어울려서 혹시 드시고 싶으신 거 있으신가요?
어, 어, 신메뉴네. 음, 저 육회?
좋습니다. 네.
저기 뭔가 김치를 싼 건가?
네, 묵은지.
그거 하고 소주 한번. 오천오백 원이야?
소주랑 똑같이 지금 골목집에서는 소주 비중의 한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참이슬 넘었어요.
이거는 방식이 주류 도매상에 입고가 돼서 도매상에서도 뿌려줄 수 있는
맞아요. 지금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어제까지 해서 육십 개 매장 들어갔어요.
육십 개 매장을. 내가 볼 때는 이 배우의 어머니가 서 계시고 어머니가 회사의 회장님 아니셔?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
어머니는 든든한 정서적 지원자이시고.
어, 이걸 어떻게 하다가 만들게 됐는지.
일단 맛을 한번 봐보시겠어요?
그래 그래.
근데 이게 입맛에 맞으셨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긴장되죠? 오늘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요거 아무 말씀 안 드리고 그냥 한번 드셔보세요.
네. 가글도 할 수 있어. 나 소주로 가글 못 하거든? 어, 어, 지금도 끝맛이
역하죠, 소주로 하면. 에탄올 향 거의 안 나요. 마지막 끝맛은 사케랑 훨씬 비슷해요.
매력있다 되게. 근데 이거 먹다가 알코올 중독자 될 것 같은데?
이게 진짜 무서운 게 이거 한번 드시면은 다시 참이슬을 못 먹어요.
우와.
너무 써서.
그럴 것 같아요. 비교로 하나 시켜봐도 돼요, 참이슬?
어, 진짜. 네. 저 참이슬 하나만. 참...
와, 미쳤다 성훈아.
진짜요?
아, 입 바른 소리 하면은 또 짜고 친다고 또 이야기할 것 같은데.
지금 처음 먹어본 거라.
네. 아무 말씀 안 드렸습니다.
참이슬. 소송당하는 거 아니겠지, 진로한테?
아니야, 그렇게 큰 회사는 우리 안 건드려.
아,
물로 한번 나는 헹궈야 되겠다.
되게 거칠어요. 엄청 써요. 와!
아, 끝맛이 진짜 쓰다.
와, 이거는 머금고 있는 게 어려워.
뒤에 맛이 좀 차이가 있죠.
어, 많이 있어.
엄청 쓴 게 느껴지네.
와, 도수가 몇 도야?
십삼 점 이 도예요.
애초에 그래서 목 넘김부터 더 부드럽구나.
이게 되게 어려운 포인트인데 증류주를 도수를 낮추는 게 더 어려워요. 왜냐면 도수가 낮아지면 약간 물비린 맛이 나요. 소주에. 소주에 그냥 물 탄 그런 느낌이 들지 않게끔 하는 게 되게 어려운데 한 열두 번의 맛을 하면서 이번에 만들어져서
이 소주는 먹었는데 내가 오늘 컨디션이 좋아서 술 다 깼는데 약간 그런 느낌 들어서 너무 좋아.
이 자리가 취하게 먹는 그런 술이 아니라 이러한 기분 좋음이 계속 유지되는 술이에요.
이 술의 이름을 오늘로 지었는데 왜 오늘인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쓴 소주 말고 오늘부터 쌀 소주 먹자 이러한 느낌도 있고, 더 큰 의미는 그런 거예요. 저는 소주가 사실은 되게 좀 특별한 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오늘 한잔 할래? 무슨 고민이 있어? 이야기 좀 깊이 나눠보자. 저는 이러한 희노애락을 같이 하는 게 사실 소주의 정체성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한잔 할래? 이 오늘이 딱 우리의 정체성이랑 맞다. 이렇게 하고 싶은 술이 됐으면 해서 오늘로 졌습니다.
술 이름도 기억하기가 너무 좋아. 매장 운영하는 사람들은 매장 확장하기 바쁘고 왜 술이라는 걸 제조하게 됐는지, 이거는 또 엔지니어의 장르잖아.
완전 다른 장르더라고요.
그치. 어떻게 이걸 하게 됐는지 궁금해.
저희가 외식업을 할 때 제일 많이 고민을 했던 게 조금 더 의미 있는 브랜드였으면 좋겠다라고 처음부터 저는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저희가 세웠던 목표와 비전이 딱 하나였어요. 뭐냐면 우리나라에 정말 좋은 전통주들 많은데 대중화 한번 해보자. 매장을 열었는데 생각보다 전통주로 스며들게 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냥 맛있으면 다 먹을 줄 알았어요. 근데 강제로 먹는다고 해서 먹지 않잖아요.
어,
간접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갈고리를 걸어서 막 이렇게 자발적으로 유도를 하게끔 해야 되는데 그러한 상황에서 절대 안 넘어오는 파가 있는 거예요. 소주파.
강아지.
사실은 근데 소주파들은 아무리 우리가 더 좋은 증류주를 줘도 나는 근데 그거 안 먹어, 소주 먹을래 라고 하시는 거예요. 거기에서 저희가 오히려 조금 더 기회를 봤던 것 같아요. 뭐냐면 소주를 만약에 넘길 수만 있으면 잊힐리야는 이런 대나무 술도 있고 다른 맛있는 술들이 많은데 다른 일반 식당이나 주점 같은 경우에는 아예 없잖아요. 선택지가.
네, 알겠습니다. 한 분만 육회랑 동파수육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육회는 앞에 있는 김부각 위에 얹어 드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묵은지 말이 위에 육회 올려서 준비해드렸습니다. 앞에 있는 동파수육은 옆에 청경채 무침 준비해드렸고요. 옆에 동파육 소스 준비해드려서 같이 이게 찍어서 드시는 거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한식 주점들이 진짜 많았는데 힘을 못 썼던 브랜드들이 전통주에만 포커스 맞춰서 가짓수나 구성만 늘리려고 했던 곳들이 빨리 자취를 감췄어. 결국에는 일관성이라는 거는 한식의 음식과 그리고 전통성을 강조할 수 있는 그런 전통주가 많이 팔렸을 때, 이자카야처럼 그랬을 때 한식 주점이 브랜드에 대한 정체성 이런 것들을 강하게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는데, 전통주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진 않아.
엄청 적어요.
사실 잊힐리야 태생이 전통주의 베이스에 기반으로 만들었는데 전통주의 고객층 선호도가 높은 층들이 적다라는 걸 느끼면서 사실 사업성에도 위기가 있다라고 판단을 또 한 거잖아, 어떻게 보면.
맞아요. 정확히 말씀해 주셨고 저희의 가장 큰 첫 번째 가설은 전통주점이라고 하는 순간 먹으러 오시는 분들이 확 줄고 안 된다. 결국은 전통주를 드시러 오시는 고객들은 공간의 분위기나 메뉴 그리고 서비스 때문에 오셔서 자연스럽게 유도를 해서 먹게끔 하는 게 전통주를 즐겁게 소비할 수 있는 방식이지, 전통주를 그냥 우리 이렇게 많아요 이런다고 오시는 게 아니다 라고 생각해서 저희는 공간 보시면 저렇게 할로윈 하잖아요. 저희는 이런 공간들에 되게 진심인데 메뉴도 분기마다 바뀌고요. 술집의 핵심은 일관성이 아니라 저는 익숙하지만 조금씩의 변화, 새로움과 익숙함이 좀 공존하는 긴장감과 편안함이 공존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한 것들을 여기에서 계속해서 하는 거고, 그래서 저희는 프랜차이즈로 처음에는 하려다가 지금은 다 직영점 체계로 바꾸는 과정에 있어요. 전부 다 소믈리에인데 가맹점에서 어떻게 전부 다 소믈리에만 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저희는 여기서 지금 다 잊힐리야를 창업하고 싶은 꿈을 가지고 온 분들이 여기서 일하고 있고, 여기서 훈련되고 육성이 돼서 그 다음에 본사의 지원과 창업에 대한 열정이 같이 합쳐져서 오픈을 하는 방식으로 지금 모든 체질이 다 바뀌어가고 있어요.
너무 좋네. 이 또한 장사를 하다가 사업으로 확장성을 가져갔기 때문에 또 그 안에 경험해야 되는 또 위기도 있었고, 근데 그 위기를 극복하려고 노력을 하니까 기회가 왔고, 기회에 또 어떻게 보면 시스템이 구축이 되니까 여기서 일할 수 있는 사람, 성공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가맹점주가 되기보다 여기에 팀원이 돼서 함께하고 그랬을 때 회사로서의 모습도 갖춰가면서 성장을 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 아무나 시도를 못하는 장르의 잊힐리야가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메뉴를 카피하긴 너무 쉬워요. 근데 메뉴를 카피하는 레이어가 잘 어울리는 술이 또 하나의 변수가 들어가고 또 하나의 공간의 변수가 들어가고 또 하나의 서비스의 변수가 계속 중첩이 되면 어느 순간 디테일한 것들이 따라할 수 없는 영역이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여기 본점에서는 되게 많은 시도들을 하고, 여기서 적용되는 핏한 것들은 지금의 매장들 세 개로 바로 교육이 들어가고, 그렇게 작고 단단한 매장들로 저희는 움직이려고 하고 있고, 어쨌든 약품적 확장을 기업은 해야 되는데 저희는 그걸 전통주 제조로 보게 된 거예요.
가맹사업이 아니라.
데이터가 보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실 이런 큰 대기업하고의 싸움이잖아. 근데 이 시장 자체에 들어온다는 거는 내가 대기업하고 정말 싸워야 되는데 그게 가능한 일인가? 생각 잘 안 할 것 같은데.
전통주 팔아보면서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아쉬움, 갈증은 전통주가 너무나 맛있는 것들이 많은데 우리가 너무 맛있는 술이에요를 전통주를 좋아하는 사람들만 안다는 거예요. 사실 더 중요한 건 일반 고객들이 맛을 알고 유입이 돼줘야 되는데 진짜 중요한 이러한 일반 소비자들한테 소비까지가 안 이루어진다라는 거였고, 그 역할을 잊힐리야를 시작하면서 저희는 소비자들을 만나는 역할이었잖아요. 그게 오히려 더 기회라고 생각을 했던 건 점점 더 젊은 사람들이 와서 소주를 안 먹으려고 하는 것들이 매년 심해지니까 결국에는 그 쓴맛 그리고 다음날 부담되고 이런 것들이 수많은 가설들을 무리하게 시도를 하는 게 아니라 오프라인에서 충분히 검증을 해서 런칭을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저희가 그래서 이거를 준비하는 과정이 이 년이었어요. 일 년 동안 실제로 많은 테스트들을 하면서 맛에 대한 소비자의 반응은 어떨까 이런 것들을 거치고 만드는 데 일 년이 걸렸고요.
어, 이거를 전통주라고 이야기하잖아. 여기는 이제 뭐 쌀소주라고 써있잖아. 전통주가 되는 기준이 따로 있는 거야.
그게 지역 특산주라고 하거든요. 엄밀히 얘기하면 전통주 중에서 크게 식품 명인이 만드는 것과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지역의 원료로 만들어서 만드는 술을 지역 특산주로 허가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전통주가 됐던 이유는 강원도 쌀로 만든 술이에요. 그래서 강원도 지역 특산주입니다.
세금은 똑같아?
아니요. 세금이 그래서 절반이에요.
저렴해?
원가가 두 배 이상 비싸기 때문에 세금이라도 깎아줘서 진흥하려고 해주는 국가의 보조 정책들이 있는 거죠.
원가가 더 많이 들어가구나.
일단 음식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 보면서
잘 어울리는지 오늘이랑.
조금 구체적일 수도 있는데 소주파들이 절대로 안 넘어온다 그랬잖아요. 근데 어떤 한 소주만 소주파들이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그게 어떤 술이야?
보여드릴까요?
어.
그 술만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 요겁니다.
도수는?
십칠 점 오 도. 아무 설명 안 드리고 한 번만 드셔보시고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강원도 가서도 이거 못 먹어봤는데?
어떠세요? 도수가 보통 이거는 십육 도고 십칠 점 오 도인데
이 도수라고 안 느껴지는데?
분명히 소주의 타격감은 있는데 훨씬 더 깔끔한 맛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것들 때문에 소주 드시는 분들이 그렇게 동해는 드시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는 한 삼 년 동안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해가 소주랑 만약에 가격이 같으면 이거를 더 많이 먹으려나? 그래서 여기에서 소주 가격으로 참이슬보다 위에 얹어도 놔보고 그 다음에 재구매율은 몇 퍼센트 되는지 팔아봤어요. 팔아봤더니 같은 가격에 올려놓는다고 해서 이걸 더 많이 시키진 않더라고요. 애초에 먹던 거 먹자. 그래도 가끔씩 도전 정신이 있는 분들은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먹어보자 하는 분들은 이거를 가지고 한 여섯, 일곱 병씩 여기에 쌓아두고 막 드시는 거예요. 그때 여기 대표님께 한번 찾아가야겠다. 그러면서 저희가 생각했던 게 아쉬웠던 건 도수가 좀 세다. 사실 이 매력이 조금 더 저도수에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알코올의 쓴맛이 없게 만들 수 있으면 가능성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가능한지 한번 여쭤보고 만약에 괜찮으시면 같이 상품을 만들어보자라고 제안을 드려보려고 찾아갔죠.
어.
그게 작년 추석이었어요.
아, 그럼 같이?
설악 프로방스 대표님의 기술력을 저희랑 함께 공동 법인을 만들었어요. 합작 법인을.
그렇지, 이런 쪽에 전문가가 있으니까 쉽게 할 수 있는 거지.
이거를 생산하는 건 전문가의 영역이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분밖에 못 만드시거든요. 그래서 그 분이랑 같이 이렇게 만들게 됐던 거고, 그래서 속초의 지역 특산주로 이게 허가가 나왔던 거고요.
그게 스토리구나.
근데 이게 잘 돼도 양조장이 잘 되면 본인들이 그냥 막 만들어버려서 뒤통수를 치는 그러한 경우도 많다 보니 안 하신다. 처음부터 막 그랬었는데 그게 전 걱정되시면 제가 모든 리스크를 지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투자를 하면서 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오늘이 나오게 됐던 거예요.
어, 그리고 그것도 되게 포인트 잘 잡은 게 요즘에는 술을 많이 안 먹지만 그렇다고 도수 센 술도 더 잘 먹는 것도 아니고, 형도 사실 요즘에는 식당 가서 먹는데 술이 없으면 못 먹겠어. 근데 술을 먹으면 부담되잖아. 그래서 내가 두 잔을 따라서 그럼 일곱 잔 나오는데 저기에다가 물을 부어. 이 두 잔은 안 먹고 총 일곱 잔을 먹는데 그러면 한 십삼 도 된대.
딱 십삼 도.
그 술이 먹는데 취하는데 회복이 또 엄청 빠르니까 나부터도 저도수 술을 찾게 되는 거지. 간단히 반주할 때 굳이 더 낮은 술을 먹으려고 내가 스스로 제조해 먹잖아. 근데 오늘이 옆에 있잖아. 안 섞어 먹지. 그런 부분에서 너무 좋아.
저도수가 너무 감사하게도 소비자들이 좋아해줘서 다행이긴 하지만 제조 입장에서도 사실 소주의 가장 큰 적은 이게 천 원 비싸거든요. 다른 매장에서. 그러면 아무리 맛있어도 사실 이 천 원 때문에 그냥 안 먹어요. 왜냐면은 이게 두 병만 더 먹어도 이천 원이고 이러면 부담되잖아요. 근데 저희는 아까 소주랑 같은 가격에 팔 수 있었던 건 도수가 조금 더 낮게 되다 보니까 한 병에 공급받는 원가가 조금 더 비쌀 수 있어요. 근데 손님들은 이거 두 병 먹을 때 이거는 세 병 먹으니까 매장 입장에서는 이득인 거예요.
맞아. 많이 먹겠다.
맞아요. 그러면서 이 가격에 대한 전통주가 일반 소주를 넘지 못하는 허들을 맞다이로 한번 해볼 수 있는 그게 된 거죠.
내가 볼 때는 엄청 잘 될 것 같은데.
입맛에 맞으셔서 너무 다행이에요. <laughs>
우리 성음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은.
벌써 대표님이랑 뵌 지가 이 년 전이에요. 그때는 잊힐리야라는 매장이 조금은 더 전통주를 빠르게 대중화시키고 싶은 마음에 프랜차이즈를 하면은 새롭게 전통주를 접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더 빨라지겠네? 그러면은 우리의 꿈을 좀 더 빨리 이룰 수 있겠네? 막 이런 생각에 해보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진짜 장사를 지금 한 지 오 년 차 돼보니 이 장사라는 거가 정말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하고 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고, 그러려면은 정말 보이지 않는 피나는 본사의 노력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들을 하면서 지금에 있는 모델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외식업은 삼백육십오 일 열리는 팝업 스토어처럼 조금 더 재미와 전통주에 대한 깊이 있는 경험들을 드리면서 스며들게 만들고, 단순히 그냥 취하려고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메뉴와 어울리는 어떤 술들을 먹는 앞으로 문화가 그렇게 더 될 텐데 내 취향에 맞는 것들을 찾아가는 계기가 되는 브랜드가 되면 너무 행복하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지금 일을 하고 있고, 우리 팀은 너무 열심히 행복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시작이 저는 배웠기 때문에 대표님과 이렇게 뵙고 진짜 수많은 얘기도 하고 술 마시면서 했던 이런저런 선배님들의 이야기들이 어디 안 가고 다 남아있는 것 같아서 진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내가 또 성음이 통해서 기운받고 가네. 내가 봤을 때는 백성음 대표는 외식업의 훌륭한 디엔에이를 어머니한테 이미 물려받았고 그런 정신과 마음을 가지고 어머니보다 더 훌륭한 대표가 되었으면 좋겠고 늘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응원하도록 할게요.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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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많이 얘기하는데 이거 많이 먹고 가시죠.
네.
그리고 주변에서 만약에 이거를 혹시나 사용하고 싶은 사람들, 매장에서 해보고 싶은 사람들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저희 홈페이지가 있어요. 라이스 소주 닷컴이거든요.
원하는 도매상에서 내가 받을 수 있어요?
저희의 배송을 해주시는 담당 업체가 있어요.
음.
그래서 원래 주류회사를 쓰고 계신 데가 있더라도 그냥 요것만 배송을 대행해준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해주시면 되시고.
음. 어차피 세금 계산서 다 되니까.
네, 그럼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지난주에 전국에서도 주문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동원홈푸드라는 식자재 업체에서 저희 거를 다 매입을 해주셔서.
전통주는 유통이 가능하구나.
맞습니다. 네.
일반 술은 유통차가 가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각 지역에 엠오큐가 안 돼서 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동원홈푸드는 모든 전국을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다 보니까 그냥 바로 발주해 주시면 되세요.
알겠습니다. 오늘 꼭 이 술을 많은 분들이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